인셀덤 퍼스트 패키지 처음 사용하시는 분 참고하세요. 따끔거리고 붓고 열이 난다고요? 그것은 건조함이 심한 피부는 가뭄에 논바닥이 갈라지듯 각질의 세포 간 지질층이 무너져서 튼살처럼 갈라진 곳에 수분이 들어가면 당연히 따가울 수밖에 없죠. 이때 오일 미스트를 뿌려주시고 따가운 증상은 주로 악건성이거나 수분 부족에서 나타나는 일시적 현상이며 밸런스 젤로 수분 공급, 크림 양은 조절하시면 됩니다. 열감은 냉찜질 하셔도 좋고 냉장 보관한 calming 젤을 사용하시면 효과적입니다. 악건성 피부는 아침에 물 세안 추천드리고요. 사용법은 미스터, calming 밸런스 젤, 부스터 세럼, 부스터, calming 밸런스 젤 사용하시고요. 크림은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십 년 전으로 예쁘게 잘 사용하시고 리턴합시다. 감사합니다.